오늘 소개할 책은 정기룡, 김동선 지음의 퇴근 후 두 시간입니다. 지은이 정기룡은 대전 중부경찰서장으로 정년 퇴임한 후 현재 미래현장전략연구소를 설립 운영 중이다. 저자 김동선은 한국일보 기자 재직하던 중 일본 연수를 떠나 노인복지 정책에 대해 본격적인 연구를 현재 장기요양, 은퇴설계, 연령차별 등을 주제로 학술 연구 및 강의와 집필 활동을 하고 있다. 백 세 시대 현직에서 시작하는 인생 설계, 퇴근 후 두 시간이 퇴직 후 인생을 바꾼다. 인생 백 세 시대를 사는 직장인들은 일상에서 세 번의 정년을 맞는다. 제일의 정년은 타인이 정년을 결정하는 고용정년, 제이의 정년은 자기 스스로 정하는 일의 정년, 제삼의 정년은 하나님의 결정에 따라 세상을 떠나는 인생 정년이다. 직장인들은 현역 시절부터 고용 정년 후 일의 정년까지 삼십에서 사십 년을 좀 더 돈을 벌기 위한 인생을 살 것인지, 자기 실현을 위한 인생을 살 것인지, 사회 환원적인 인생을 살 것인지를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준비를 해야 한다. 백 세 시대 골드에이지를 꿈꾸는 은퇴 준비생들. 준비된 사람들에게 백 세 시대 장수는 큰 축복이다. 그 반대로 아무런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한 은퇴자들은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. 삼십 년 이상의 긴 노후를 빈손으로 견뎌야 하기 때문이다. 넋놓고 있다가는 후회만 할 것인가? 일찍부터 준비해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것인가? 이 책은 은퇴 후 인생 이 막을 설렘으로 맞이하고픈 직장인들이라면 반드시 읽어봐야 할 필독서다. 이 책은 그 준비를 통해 평생 현역으로 사는 방법을 소개한 책이다.